안녕하세요. 삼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유진, 산후 우울증 극복법, 연년생 출산이 해결책 깜짝 고백. 배우 소유진이 산후 우울증을 극복한 뜻밖의 방법을 공개해 화제입니다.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 최근 십사 일 국민 첫사랑 이연희가 군기 반장, 장진은 소유진과 함께하는 반전 가득 회식 현장이라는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첫째 출산 후 너무 우울했다. 이날 소유진은 배우 이연희의 연극 도전을 응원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바쁜 드라마 촬영 중에도 참석한 소유진은 정신없이 촬영하고 애 키운다. 첫째를 낳고 너무 우울했다. 산후 우울증을 심하게 겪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녀는 아이가 태어났지만 어색했고 난 이제 엄마 역할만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다. 며 당시 힘들었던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남편에게 엉엉 울며 고민 토로, 뜻밖의 해결책. 소유진은 첫째를 출산한 후 팔 개월 만에 남편 백종원에게 고민을 털어놨다고 밝혔습니다. 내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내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다라고 울면서 말했다. 이에 사업가 남편 백종원은 문제 해결을 좋아하는 성격답게 자기가 해야 할 일이 있냐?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에 소유진은 애 둘의 엄마면 내가 많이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했고 그날 바로 연년생을 낳았다며 깜짝 고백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게 해결책이냐? 패널들 깜짝! 이에 패널들은 그게 해결책이냐? 라며 놀랐고 이연희도 난 일하러 가자는 줄 알았다며 당황했습니다. 이에 소유진은 다른 일 출산이라고 너스레를 떨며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었습니다. 알데이 소유진 and 이연희의 만남 십오 일 밤 열한 시 십 분 방송. 한편 이연희와 소유진이 함께한 이연희와 소유진이 함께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은 오는 십오 일 밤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